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입니다. 6일 지방선거 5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충청남 도의원 논산시 2선거구에 도전장을 내신 기호엽 예비후보 전 강경상업고등학교 교장선생님 기호엽 후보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지방선거 본선에 나가시기 위해서 경선 대비하시느라고 무척 분주다망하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강경상고를 졸업하셨고, 그리고 이제 대학 졸업하시고 강경상고 교장으로 재직하면서는 참 강경상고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했다 할 만큼 좋은 평가를 받고 계신데, 그동안 논산에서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교육계에 몸담고 있던 우리 선생님들이 지방선거에 나서는 사례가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취재 과정을 통해서 참 교직에 몸담고 계셨던 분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도의원에 출마하셨을까, 이런 궁금증을 가졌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충청남 도의원이라고 하면 논산 시민들이 충청남도에 보내는 파견관입니다.
예, 예,
충청남도 올해 예산 규모가 약 8조를 넘고 있고, 도교육청 예산 4조 한 5천억 가까이 되죠.
예, 예, 그 정도 됩니다.
도의원은 이 도정과 시정을 비판, 감시, 감독, 견제하면서도 논산 시민의 몫을 지키고 논산 시민의 이익 증진을 위해서 또 애써야 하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자, 우리 지금 기호엽 후보님께서 이 후보를 준비하고 계신 이 도의원 이 선거구 연무읍, 강경읍, 채운면, 그리고 양촌, 가야곡, 벌곡, 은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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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산, 예, 예, 여덟 구
아, 예, 연산. 예, 이 8개 읍면인데요. 참 지역은 넓고 내 진면목은 알리기 어렵고, 아마 이제 선거일은 뿌득뿌득 다가오는데 마치 중국의 오자서 장군이 남긴 말처럼 일모도원, 할 일은 많고 갈 길은 먼데 해는 뉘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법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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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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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도의원 왜 하시려고 하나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교장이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도의원을 하려고 하느냐 하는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의회에서 관장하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 충청남도의 4조 원이 넘는 예산, 심의, 집행에 관련된 관여라든지 교육정책, 그리고 교육에 관련된 조례 제정 등 실질적으로 교육청의 많은 부분을 도의회에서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육자들이 이 정치라는 그 문을 두드리기 위해서 도의원이 된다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제가 직접 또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만, 퇴직을 하고 지금의 교육의 어려운 현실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을 거라고 확신을 했고, 또 주위에서도 많은 동료들이 또 주위 분들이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누군가는 지금의 이 어려운 교육 현실을 바로잡는 그 역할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기규장이라면은 가능할 것 같다라는 그런 주위의 말씀이 많았고, 저 또한 퇴직을 하면서 제2의 삶을 어떤 봉사하는 그런 측면에서라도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시작은 강경이 3만 3천 3만 5천이었던 그 인구가 지금은 8,023명입니다. 인구가 이렇게 급격하게 줄고 낙후되어 있는 우리 강경을 보면 제가 자랐던 곳이거든요. 이건 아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낙후된 세 곳 중에 한 곳이 강경이랍니다. 제가 강경상고를 7년 동안 정말 어렵게 되살렸듯이 강경도 살려보겠다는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으려면은 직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 직이 바로 도의원이라는 그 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도의원이 만약에 된다면 지금 말씀드린 교육을 바로 세우고 우리 지역을 낙후된 지역, 강경뿐만 아니라 8곳에 곳곳에 그 특성에 맞는 특화된 집중과 선택을 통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마련해 보고 싶은 의지에서 도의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기호엽 우리 예비후보님이 당선되기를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충청남도 교육청 직원들이 아닐까 싶으네요.
예.
이제까지 그 역대 도의원님들을 보면 이 교육 행정에 대해서 전문가적 소양을 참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저 단순한 학교를 뭐 리모델링을 한다든지 무슨 강당을 신축한다든지 그런 일반적인 민원에 의해 이 충청남도 충절의 고장이라고 하는 충청남도의 미래 교육 비전, 이 교육 정책을 수립하는 데는 좀 소홀히 해왔다는 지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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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교육 현실을 이렇게 우리가 더듬어 보면 흔히 인성을 바탕으로 한 글로벌 인재 육성을 말하지만 우리 교육 실상은 인성 교육의 실체가 없다고 말합니다.
예, 예, 예,
싸워서 이기는 교육, 시험 받아서 꼭 합격하는 교육, 이 서바이벌 게임에 능숙한 전사로 키워내는데 참 치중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우리 논산은 우리 시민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사계 김장생 선생을 필두로 한 성현들의 그 가르침이 무성했던 고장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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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호엽 후보께서는 첫째 도의원이 되면 충청남도 특히 논산시를 사람 사는 세상의 사람의 질서, 인성의 사회 분위기 진작을 위해서 애쓰겠다, 이렇게 누누이 강조해 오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지금 선거구가 도농복합형 도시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농업 분야에 대해서는 어떤 계획을 수립하실 수 있을 것이냐, 어떤 미래 비전을 갖고 있을 것이냐, 이렇게 우리 그 유권자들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이 논산 농업의 미래, 충남 농업의 미래에 대해서 고찰하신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렇지 않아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적인 측면은 사실 인성을 함양하는 데 50% 역할이 있습니다. 책임과 의무가 수반된 권리를 주장하는 교육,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교육, 그리고 더불어 살할 수 있는 바른 인성을 키우는 교육, 이러한 교육을 우리 지역에서부터 좀 접목을 시켜보겠다라는 의지가 있고, 농업 분야도 결국은 제가 8곳에 이렇게 직접 뛰면서 발로 뛰면서 느끼는 건데, 굉장히 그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젊은 층이 굉장히 적고 그래서 정말 우리 지역이 새롭게 생동감 있게 변하려면 청장년층이 들어올 수 있고 또 현재 농업 분야가 거의 대부분인데 농업 분야에 있어서의 어떤 특화된 지금 각 지역별로 특화는 돼 있습니다.
예.
예, 딸기라든지 대추라든지 뭐 고구마라든지.
음, 음,
근데 그러한 생산물을 좀 더 경쟁력이 있는 그런 그 유통 체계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제가 제일 고민하는 게 물류센터를 하나 농산물에 대한 물류센터를 복합적인 그걸 만들어서 지금도 각 그 농협 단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그걸 좀 외국에 수출하고 있는 지금 수출 길도 열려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렇지만은 좀 더 농법에서부터 예를 들어서 스마트팜 농법이라든지 이것은 인공지능이라든지 드론이라든지 AI라든지 사물 인터넷을 통한 판로를 개척한다든지 그러한 부분에 좀 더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정책을 좀 개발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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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시민 여러분 지금 기호엽 예비 후보님의 말씀을 듣고 계신데요. 우리는 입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묻고 무엇을 답해라, 이런 사전 교감이 없이 즉문즉답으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호엽 후보님, 저희 굿모닝 논산과 첫 인터뷰에서 도의원에 당선된다면 충청남도 논산시의 미래 정책 방향을 수립하는데 우리 논산시 관내의 10개의 지역농협 이 조합장님들이야말로 우리 농업 실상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이면 좋겠지만 못하면 두 달에 한 번은 꼭 이 간담회 형식으로 초치해서 이 농업정책 수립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기억하는데 맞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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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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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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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약속 지키겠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참, 우리 기호엽 좀 교장 선생님, 예비 후보님, 이제 경선을 하셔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전에 도의원을 하셨던 정치적인 이력을 갖고 있는 분하고 두 분이 이제 겨뤄야 되는데, 당원들만 권리당원들만의 그 당원 투표로 결정한다고요?
예, 예. 예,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예. 아무쪼록 다른 지역에 비해서 수준 높은 우리 이 논산 이 지구 더불어민주당 권리당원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참 궁금해 마지 않습니다.
예, 예.
오늘 인터뷰 기회를 통해서 아무리 열심히 다니셔도 가야곡, 양촌, 벌곡 참 멀고 험하지요.
예. 예. 예, 예. 예, 예.
생각하고 갔다가 얼굴도 못 보고 돌아오고 이러실 텐데 기회를 빌려서 인사 한 말씀, 다정한 인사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예. 예, 예. 우리 권리당원 여러분에게 좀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인사할 수 있는 계기가 어떻게 보면 전무합니다. 제가 제일 안타까워하는 것은 제 이러한 소신을 가지고 정말 일하기 위해서 저에게 직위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에, 아니 충남에, 아니 논산에 우리 교육 현실부터 바로 잡을 수 있고 우리 후세들을 위해서 더불어 살 수 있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드는 그런 인성을 키우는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지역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 그리고 어르신들에 대한 좀 더 체계적이고 촘촘한 어떤 복지 시설 혜택 등 고민을 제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제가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제가 일은 잘합니다. 근데 좀 더 일을 잘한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저에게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운 코로나 위기를 잘 넘기시고 제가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 말씀 감사하고요. 시청자 여러분, 이 굿모닝 논산은 앞으로 시간을 갖고 공천 경쟁 상대인 박문화 예비후보님, 그리고 상대당인 국민의힘 윤기영 후보님과도 인터뷰 기회를 가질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터넷 신문 굿모닝 논산입니다.